푸른 바다와 역사가 함께하는 곳, 경남 고성 당항포 관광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랜 시간 이어온 생명의 기록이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 일억 년 전, 이 땅을 걸었던 공룡의 발자국을 만나보세요. 멈춘 시간 속 크고 작은 동물들의 이야기가 가득한 곳. 자연 속 날갯짓을 펼치던 새들의 모습을 상상해보고 차가운 땅에서도 살아가는 생명의 신비를 느껴보세요. 눈앞에 살아있는 깊고 생생한 바닷속 풍경. 작은 몸에서도 자연의 신비를 느낄 수 있는 자연사 박물관입니다. 수석 전시관에서 돌에 담긴 자연의 걸작을 만나보세요. 검은 빛과 깊은 주름 속 고성의 시간이 스며있는 토중석부터 볼수록 신기하고 놀라운 자연이 만든 예술 작품들. 수방과 좌대에 놓이면 돌도 하나의 풍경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시간이 머물러 있는 곳이 있습니다. 조선 수군이 싸웠던 당항포 해전. 바다 위 승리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이곳. 생생하게 재현되는 역사의 순간과 치열했던 그날의 함성이 머무는 공간. 승리를 이끈 지혜, 기생 월이의 이야기도 남아있습니다. 조선을 지킨 거북선의 위엄. 이곳에서 직접 느껴보세요. 소년 이순신이 장군이 되기까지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그의 용기와 마음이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연과 사람이 함께 쌓아온 시간. 고성 당항포의 이야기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고성에서 만나는 시간의 여정. 이곳은 고성 당항포 관광지입니다.